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찬송합니다. 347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9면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 교독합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단정한 심령의 썩지 않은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순종한 같이 너희는 스스로를 행하고 아무 두려움에게도 놀라지 아니하며 그의 딸이 되는
함께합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가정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부부에게 주시는 말씀. 가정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설계된 하나님의 작은 공동체이죠. 그러므로 또 남편들이 아내들에게, 또 아내가 남편에게 그렇게 지켜야 될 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먼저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여성이 남편과 다른 종교를 갖는 것은 가정의 평화를 해치는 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큰 박해를 당하거나 또 사회적인 소외를 감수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복음의 능력을 증명할 기회를 찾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절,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아멘. 요즘은 좀 덜하긴 하지만 아버지 어머니 이제 세대에 남편은 신앙생활 안 하는데 이제 아내가 이제 신앙생활 하는 경우 집에서 얼마나 또 핍박이 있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시대는 이제 더욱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적인 핍박, 또 박해, 사회적인 소외까지도 감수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아내들에게 이제 어떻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거절하는 남편 혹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아내의 행실을 보고, 어떤 행실이요? 정결한 행실을 볼 때 그 마음이 녹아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진리를 증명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오는 그 삶의 태도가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고 설교가 되고 권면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태도는 비단 남편에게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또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혹시 믿지 않는 남편 또는 영적으로 어린 미숙한 남편이 있을 때 혹시 말로 권면하려고 합니까? 말로 고치려고 합니까? 아니면 나의 정결한 행실로 감동을 주려고 합니까? 바라기는 말하고 싶을 때 참고 또 인내하고 그래서 또 내 정결한 행실로 늘 감동을 주어야지, 그렇게 결단하고 각오하고 또 인내할 수 있는 우리 여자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내들에게 하는 권면이긴 하지만 반대로 남편에게도 동일하게 남자들도 지켜야 될 말씀이기도 하죠. 반대로 이제 아내가 영적으로 어릴 수도 있고 믿지 않는 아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말로 권면하지 말고 내가 더 섬기고 더 사랑하고 더 위해주고 이러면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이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랑이. 그리고 계속해서 아내들에게 썩지 않는 내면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3절과 4절 말씀 함께 다시 읽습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사람들은 흔히 머리를 꾸미거나 또 값비싼 장신구를 차거나 또 화려한 옷을 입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제 자신을 뽐내려고 하고 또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변화된 모습을 다른 사람이 또 알아봐 주기를 또 바라는 마음도 우리 안에 있죠. 그러나 베드로는 마음에 숨은 사람을 단장하라고 이렇게 촉구하고 있어요. 겉모습을 치장하는데 힘쓰기보다도 마음을 잘 꾸미고 마음을 잘 정돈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세상의 가치와는 다른 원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새 생명의 원리로 움직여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값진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은 온유한 심령, 안정한 심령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값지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바라볼 때 값지게 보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우리의 마음, 그리고 온유한 성품, 안정한 심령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하나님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룩한 성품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가정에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또 평안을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참 평안을 우리가 소망하는 것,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공동체에 때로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또 평안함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 거룩한 성품을 사모하며 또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라가 아브라함 남편이잖아요. 남편에게 주라 칭하며 그렇게 순종했던 것처럼 외적인 유행에 민감하기보다도 영적인 거룩함을 가꾸는 데 더 힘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라고 칭하는 것, 또 순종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분들도 이제 계시죠. 근데 계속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만은 인격이 훌륭해서 순종한다기보다도 그 질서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 역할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서에 순종하고 역할에 순종하다 보면 오히려 그 순종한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소망을 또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딸이 되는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외모를 꾸미는 일, 내면의 숨은 사람을 온유함으로 단장하는 일, 여러분은 어떤 일에 더 무게중심을 두고 계십니까? 어디에 더 아름답게 꾸미려고 애를 쓰고 계십니까? 겉모습은 여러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더 내면에 아름답게 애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7절 말씀은 남편에게 해주는 권면이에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남편을 향한 권면이거든요. 이것은 당시 사회상을 고려했을 때 가부장적인 사회였잖아요. 근데 그보다도 훨씬 더 엄혹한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 때는 정말 왕처럼 왕 군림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로마 사회는 더 심했어요. 네. 근데 그 사회상에 비추어질 때 이 7절과 같은 권면의 말씀은 매우 매우 파격적인 <laughs> 그런 권면의 말씀인 거죠. 네, 베드로는 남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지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상식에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질서를 따르라는 얘기입니다. 아내의 연약함을 깊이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남편 역시 연약한 그릇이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남편을 바라볼 때 남편도 연약한 그릇이다, 이렇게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피차 서로서로 연약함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연약함을 인정해주고 품어주라는 거예요. 네. 그것은 비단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서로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완벽하지 않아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완전하지 않고 그러면 또 나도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서로 부족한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사람 인자 한자가 서로 맞대어서 기대어 있잖아요. 홀로서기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있습니다. 특히 가정은 그렇고 부부는 더 그래요. 서로 연약하기 때문에 그 연약함을 채워주고, 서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족함을 서로 보듬어주고 함께 가는 것이죠. 아내가 더 연약한 그릇이라는 것은 아내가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것은 깨지기 쉬운 보석처럼 아주 소중히 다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민하기 때문에 소중하게 다뤄주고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정말 애지중지 그렇게 살펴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내는 남편과 함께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입니다. 남편도 아내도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이어받을 자입니다. 대등한 영적인 파트너예요. 만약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대한다면 그 영적인 막힘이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기도가 막히게 되고 또 기도가 상달되지 않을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서로 서로를 배려하고 또 위해서 채워주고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내를 나와 동등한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을 자로 여깁니까? 아니면 아내를 함부로 대하면서 기도가 막혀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비단 또 남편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또 아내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것을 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가정에 주시는 말씀, 또 부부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의 아내가 외적인 화려함을 쫓기보다 하나님 앞에 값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을 소유하게 해 주옵소서. 혹여나 믿지 않는 식구들이 있다면 아내의 정결한 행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가정의 남편을 깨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내를 연약한 그릇이자 생명의 은혜를 함께 누릴 동역자로 존중하게 해 주옵소서. 가정 안에서 무너진 질서가 회복되게 하시고 서로를 향한 배려와 사랑을 통해 하늘 문을 여는 기도가 끊이지 않는 가정이 되게 해 주옵소서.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순종의 본을 따라 우리 가정이 세상에 소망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